주주님들 반갑습니다. 11월 5일 수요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의 전망과 대응 방법 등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정보들 알차게 준비해 보았고요. 추가로 지금과 같은 타이밍을 누리실 수 있도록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기회가 주어지니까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시황부터 짚어보면서 영상 시작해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급락에 초조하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이 투자시장이라는 곳에는 사람들의 심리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죠. 지금의 코스피 급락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이 심리적으로 많은 강한 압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의 이러한 불안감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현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연일 엄청나게 강한 상승세를 이어왔고 불과 2500 박스피에서 순식간에 코스피 4000까지 돌파해주는 이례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어요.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이러한 타이밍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숨고르기 조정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미리미리 말씀드렸죠. 그때마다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 절대로 기세에 눌리시면 안 된다, 심리에 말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차트가 현재 국장을 주도하고 있는 반도체 섹터 내 이 SK하이닉스 섹터 10분봉인데 보시는 것과 같이 오늘 오전에는 최저가 53만 2천원으로 이탈해주는 모습 나와줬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후가 돼서 다시 한번 양전환해주는 모습 나와주면서 다시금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분명히 지금 오전 때 이 타이밍에 아, 드디어 빠지는구나 하고 이때 견디지 못하고 빠져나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오전에 심지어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이걸 정말로 지능적인 개미털기로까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분명히 그래서 이때를 노리는 세력들 그리고 기관들, 외국인 매수자들까지 엄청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에게 바라는 건 우리도 이렇게 이러한 시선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움직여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수익으로까지 연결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전일 대비 마이너스 7% 이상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만 우리 주주님들 우선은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는 조금 더 두산에너빌리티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자면 이러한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테마별 동향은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강세 테마는 충분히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충분히 이런 쪽으로 시선만 돌려도 수익 실현으로까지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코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현재 상황은 시장의 수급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단타 수익까지도 충분히 노리실 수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이 문자 캡처는요, 오늘 오전에 저 주식총각에게 요청해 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종목 추천 나갔던 내용입니다. 오늘은 통신 쪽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오전에 이렇게 LGU 플러스 추천 나갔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테마명 보시는 것과 같이 통신 쪽이 오늘 강세를 보였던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LGU 플러스 10분봉으로 차트 한번 보시면 매수가 14,540원으로 이렇게 바로 잡아드렸고 매도 목표가를 15,500원으로 잡아드리면서 오전 9시 40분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한 모습 확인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 주식총각과 함께 하신 우리 구독자분 목표 수익률 챙겨 나오실 수 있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유료 시황 서비스 일체 진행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런데 오랜 구독자분들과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다양한 쿠폰들 이 문자 통해서 보내주고 계세요. 사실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절대로 보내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대신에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더 큰 주식 유튜버가 될 수 있게끔 보시는 영상에 이렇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까지 이 세 가지 꼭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립니다. 당연히 쿠폰들도 감사드리지만 저는 이렇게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훨씬 더 간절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나도 한번 편하게 종목 추천 받으면서 지금의 이러한 기회를 누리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508-3753번, 6508-3753으로 주식총각에서 이렇게 총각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초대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과 주주님들의 요청으로 이 소통방 운영 시작하게 되었는데, 현재 이 유튜브의 여러가지 정책들이 강화가 되면서 제가 영상에서는 다룰 수 없는 내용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한 내용들까지 제가 이 소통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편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분들 이 소통방 적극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도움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번호 6508-3753으로 이 문자 한 통 이렇게 딱 주시고 종목 추천부터 소통방 입장까지 100% 무료로 편하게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로 돌아와서 오늘 전일 대비 마이너스 7%가량 하락을 했지만 아직도 굉장히 강한 우상향 추세에 돌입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제가 그려나온 이 추세선 이 구간에서도 지난번 지지반등해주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 오전에 강한 매수세만 동반된다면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주주님들과 지속적으로 이야기 나누면서 제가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선물에 관련된 내용 지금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자, 최근 국장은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어 미장 역시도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AI의 지속적인 강세로 엔비디아는 일본 GDP 수준에 달하는 5조 달러의 회사가 되었고, 지난 9월을 기점으로 시작된 금리 인하까지 시장에 더 많은 돈을 유입시켜줄 너무나도 좋은 기폭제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불장 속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올해 남은 기간 최고의 주도주가 될 종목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과 같은 경우 300에서 500%까지의 상승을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고요. 현재의 시장 상황에 지속적으로 맞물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과 같은 경우 시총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적은 자금의 유입으로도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고, 또한 이러한 이유로 지금 현재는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은 사람들의 심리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만큼 분명히 호재와 앞으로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사람들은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주식총각의 분석 결과 이미 세력들은 작업을 끝내놓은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우리가 지금 이 종목을 잡아둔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300에서 500%의 상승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혹시나 손실나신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 하나라면 충분히 복구할 수 있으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한 방에 이 시장에서 역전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시총이 작다고 말씀드린 만큼 한 번에 많은 분들의 매수로 이어지게 되면 앞으로 말씀드린 이 상승에는 엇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착순 100분에게만, 딱 100분에게만 무료로 답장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건 앞서 보여드렸던 실시간 무료 소통방 말고 유튜브 단독으로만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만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혜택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주도주 나도 한번 추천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508-3753번 여기로 주식총각 줄여서 주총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지금 아마 제 얘기 들으면서 이렇게 대박 종목을 어떻게 100% 무료로 추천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조금 더 큰 주식 유튜버가 될 수 있게끔 지금 보고 계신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고급 정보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밑져야 본전입니다. 문자 한 통이면 이번 연말 주도주 추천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문자 한 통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만 이 엄청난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508-3753으로 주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종목 매수가는 얼마 정도에 들어가시면 되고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지 문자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두산에너빌리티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